자, 여러분, 우리 지난 실습에서는 세포의 UVA를 조사한 실습을 했었죠. 이제 어저께 UVA를 조사하고 하루 동안 이제 인큐베이터에서 배양을 한 후에 세포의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지 우리가 이번에 확인해 볼 거예요. 그래서 현미경으로 먼저 확인해 보고 그 이후에 CCK8으로 생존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직접 눈으로 우리 그래프로 정량적으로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인큐베이터에 세포를 키우고 있었고요. 자, 인큐베이터에서 있었던 세포들을 정말 얘네들이 세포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생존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 현미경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미경 여러분들 모니터 한번 볼까요? 자, 모니터로 제가 이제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넣어주는 관찰하려고 하는 거는요, 어저께 자외선을 조사하지 않은 애들이에요. 자, 보세요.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세포들이 꽉꽉꽉꽉 차 있네요. 자, 이게 100배로 본 거고요. 한번 배율을 한번 더 높여 볼게요. 자, 지금 200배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지금 다닥다닥 하나씩 하나씩이 다 세포예요. 그러니까 세포의 지금 배양 접시에 빈 공간이 없이 세포가 아주 빡빡 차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이게 지금 자외선을 조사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럼 어저께 자외선 1주를 조사한 걸 한번 볼게요. 이거는 지금 200배로 본 거고요. 자외선 1주 준 거 이제 100배로 한번 다시 볼까요? 아까 조사하지 않은 애보다는 조금 빈 공간, 이런 데가 빈 공간이죠. 이런 곳이 빈 공간이고요. 이런 것들이 세포입니다. 자, 세포가 있긴 있지만, 많이 있긴 있지만 빈 공간이 조금씩 있다. 100배로 봤을 땐 이렇죠. 200배로 보면, 자, 역시 빈 공간이 보이죠? 그러니까 1주를 조사했어도 이렇게 자외선에 의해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주를 준 걸 볼게요. 5주를 준 거 200배로 지금 관찰해 보겠습니다. 빈 공간이 더 많네요. 그리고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둥둥둥둥 떠다니는 애가 있죠. 이렇게 둥둥 떠 있죠. 얘는 바닥에 붙어 있고요. 둥둥둥둥 떠 있는 애들은 죽어 있다는 세포예요. 살아있는 세포들은 바닥에 붙어서 자라는데 둥둥 떠 있는 애들은 죽어서 떠 있다는 얘기고요. 100배로 다시 볼까요? 어이구, 빈 공간이 훨씬 많이 늘었네요. 그리고 한번 흔들어 볼게요. 접시를. 약간 흔들어 보면요. 보세요. 이게 둥둥둥둥 떠 있는 동글동글한 애들이 보이죠? 얘네들 다 죽어있는 세포다. 즉 5주를 주니까 더 많이 세포들이 죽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제 10주를 준 걸 한번 관찰해 볼게요. 100배로.
자, 보세요. 세포의 모양도 완전 다르죠. 아까는 쭉쭉 뻗어 있는 애들이 있었는데, 자, 봅시다. 거의 동글동글하면서 빈 공간이 너무 많아요. 세포가 많이 죽었다는 의미겠죠. 자, 흔들어 봐도요, 떠 있는 애들도 많고요. 빈 공간이 많다. 이거 200배로 봐더라도 명확하게 우리가 세포의 모양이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자, 이게 바로 자, 100줄, 아니 10줄 준 거 100배로 한번 사진 하나만 찍어 볼까요? 10줄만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10줄을 찍었고요. 우리가 자외선을 조사하지는 않은 애들도 한번 여러분들 사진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자외선을 조사하지 않은 애들은 지금 보세요. 엄청나게 세포가 바글바글 많이 존재하네요. 그쵸? 확연히 차이가 나죠? 자, 사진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 이따가 CCK8을 하면서 CCK8 결과와 사진 결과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외선 조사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크구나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세포들을 육안상 morphology로 관찰했고요. 이제 CCK8을 통해서 생존율을 직접 해보는 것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CCK8 실험을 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생긴 게 바로 CCK8 원액이에요. 근데 이 CCK8 원액은요, 10분의 1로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10분의 1로 희석을 한다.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자, 각각의 배양 접시 지금 우리가 자외선을 안 준 거 1줄, 5줄, 10줄 준 거 있어요. 총 4개의 접시가 있죠. 그리고 하나의 빈 접시를 제가 추가로 가져왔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 DPPH 실험에서 blank라고 했었던 거 개념 기억나시나요? 자, DPPH 용액 자체가 보라색인데 우리가 뭐 ascorbic acid를 녹인 용매가 들어가게 되면 희석이 돼서 걔 자체가 용매에 의해서 값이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blank라는 거, 아무것도 ascorbic acid나 특별한 원료를 넣지 않은 그냥 물만 넣은 것도 값을 측정한 거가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자, 우리가 450 나노미터 파장으로 CCK8 실험 이후에 흡광도를 읽을 건데요. 이 CCK8 솔루션 자체가 붉은색 기운을 띠고 있는 액체예요. 근데 그 자체도 흡광도에 영향을 끼칠 수 있겠죠. 그래서 세포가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은 빈 접시에도 이 CCK8 솔루션을 넣어준 다음에 얘를 blank로 잡아주고, 즉 얘를 0점으로 잡아주는 거죠. 이 자체의 값을 0점으로 잡아주면 얘네들의 순수한 세포에 의한 생존율을 계산하기가 쉬워지겠죠. 그래서 세포가 없는 그냥 빈 접시에 CCK8 솔루션을 10분의 1로 희석해서 얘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배양접시 총 5개의 CCK8 solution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배양 접시 하나당 1ml의 CCK8 solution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총 5ml 만들 거죠. 자, 여러분들 좀 계산합시다. 5ml에 10분의 1로 희석을 하고 싶다. 그러면 CCK8 원액을 얼마나 넣으면 될까요? 5ml에 10분의 1인 0.5ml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4.5ml은 우리 이 DMEM 배지인데요. 전에 봤던 DMEM 배지와 좀 다르죠. Phenol red가 없는 DMEM 배지입니다. 추가로 여기에는 어떤 것도 없냐면요, FBS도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FBS 자체도 흡광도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래서 FBS를 빼준 배양액이고요. 그리고 phenol red라는 시약도 흡광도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phenol red를 빼준 이 DMEM 배지에다가 CCK8을 희석해서 우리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DMEM에는 4.5ml이 필요해요. 그래서 pipette aid를 사용해서 4.5ml를 튜브에다 넣어줍니다. 자, 그 이후에 자, 여러분들 뭘 하면 될까요? 얘를 0.5ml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micropipette을 이용해서 자, 1000 마이크로리터짜리 micropipette을 500으로 세팅을 해줍니다. 0, 0, 5, 0으로 되어 있죠? 이게 500 마이크로리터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얘를 가지고 CCK8 solution을 넣어줄게요. 여기 0.5ml 보세요. CCK8 원액 자체가 약간 붉은기를 띠죠? 자, 여기서 넣어줘서 자, 10분의 1로 희석된 CCK8 solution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뭘 하면 되겠습니까? 자, 담겨져 있는 배양 접시에 담겨져 있는 배지는요, suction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suction을 통해서 배지는 다 suction을 합니다. 각각 조건에 배양 접시 다 suction을 할 거예요. 자, suction이 완료된 이후에 이 CCK8 solution을 1ml씩 각각의 배양 접시에 넣어줍니다. 얘 접시에도 넣어주고, 이 접시에도 넣어주고, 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세포가 없는 빈 접시 blank 여기에도 1ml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CCK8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넣어준 배양 접시를요, 인큐베이터에서 1시간 내지 4시간 동안 반응을 하게 되면요, 우리가 넣어준 이 CCK8이라는 액체, 붉은색 기운을 띠는 액체가 노란색, 건강한 세포라면 노란색으로 바뀔 거고요. 건강하지 않고 죽어가는 세포들한테는 색깔이 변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인큐베이터에 넣고, 자, 우리 이제 1시간에서 4시간 정도 기다려서 실험을 하도록 할게요. 자, 잠시 기다리십시오.